대를 이어 농사만 지으며 살아온 저희 노부부에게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나 고민입니다. 어느 날 마을 빈터에 거대한 포크레인이 들어오더니 장난감 공장을 짓겠다고 합니다. 농림지역인 우리 동네에 공장이라니 믿을 수 없는 일이었죠.
영감, 여기는 농사 말고는 아무것도 못하는 땅이잖아요. 그런데 시청에서는 어떻게 허가를 내준 거래요?
나도 하도 답답해서 시청에 가서 따졌더니 담당자 말이 서류에 용도지역을 잘못 적는 바람에 승인이 나버렸다는 거야. 이게 세상에 있을 법이나 한 일이야. 시청은 행정착오를 인정하지만 도시계획 기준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저희 주민들은 인허가 과정이 정말 투명했는지 의문입니다.
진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왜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공사만 강행하는 거요?
우리 같은 농민들은 그냥 이 소음과 분진을 다 견뎌야 한단 말이오.
마을 회장이 나서서 소송을 진행한다고 하는데 지금 당장 중지를 시키지 못하는 게 답답한 마음뿐입니다. 행정기관의 실수로 잘못난 공장 허가, 이미 공사가 시작되었다면 주민들은 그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할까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인허가 과정을 다시 검증해야 할까요? 구독자님들의 의견 부탁드립니다.